말자 상대로 그냥 선템 수학에나 가가지고 같이 들어 누워줘야지. 어? 끝까지 가면 어차피 내가 다 이겨. 어? 아니 이러면은 이거 수학에나 갈지 말지 좀 애매하잖아. 어? 아니야, 누가 나오든 간다. 탑말자 근본 없네 진짜. 아니 이 새끼들 괜히 라인 보고 맞춰가지고 수업할 것 같은 느낌 나만 드냐 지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말자 상대로는 이렇게 해줘야지. 지옥을 보여줄게 내가. 플러스 일, 이, 삼. 이미 삼 원의 스노우볼 구르고 있죠? 아니구나. 하나당 하나당 구 원이구나. 십이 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스페셜 똑같아. 십사, 십오 원. 벌써 미니언 지금 하나 차이나. 아! 아! 아, 침묵 때문에. Adiós. Adiós. Adiós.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아니 뭐야? 애초 삼 킬 에바지. 아, 뭔 게이예요. 예? 앨리스하고 말자 상대로 선수운 가면은 게임 이기는 거 몰라? 어? 내 코르키는 십 분부터 시작이야. 십 분부터. 어? 이 슈즈와 이 수학의 낫이 터지는 시점부터 이제 포텐이 터지는 거지. 응? <clears throat> 지금 말자랑 벌써 골드 차이가 얼마나 냐면은 벌써 킬 반개 차이나. 킬 반개. 근데 십 분 되면은 킬 한 개 반 차이나. 신발도 나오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얼마나 개이득이야. 그냥 눕기만 해도 게임을 이기고 있어 지금. 그냥 계속 게임 이기고 있는 거야 나는. 어? 가만히 있는데 게임을 이기는 미친 미드 라이너가 있다 지금? 말자가 마음이 급하거든 지금. 예? 딱 이게 무빙에서 느껴지지 않아요 지금? 아, 이 새끼 씨발 선수운에다가 수학에나 까가지고 후반 가도 내가 캐리력 코르키보다 말리는데, 어? 아, 이거 게임 어떻게 풀어야 되지? 라인 당길 테니까 앨리스님 갱 좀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다 보입니다. 보여요. 레드 먹고 여기서 삼거리에서 기어오는 앨리스 보여요. 예? <clears throat> 보여요. 그냥. 야, 이렇게 조급하지 않게 기지로 돌아가 폭탄 꾸러미를 수거하십시오. 이거 들고 이제 bottom 한번 쓱 가면 되거든. 갱을 어떻게 가는지 보여줄게.
어! 어, 씨발! 아, 잠깐만. 아, 수면 빨리 쓸걸. 앨리스하고 말자 상대로 선수응 가면은 게임 이기는 거 몰라? 아, 내가 이거 착각했다. 어? 하단이, 아, 하단이래. 이거 너무 아트록스가 내 생각보다 너무 셌어. 가지 말 걸 그랬어. 좀 아니란 판단이었어. 내가 지금 지우고 올게. 아, 빼봐, 빼봐. 아, 나이스! 이거지. 어? 어디 선승 코르키한테 씨발 앨리스 말자로 갱킹을 와? 어? 한입거리 뚝딱. 어. 선승 코르키한테 저딴 식으로 아니란 갱킹을 온다? 한입거리 뚝딱이지. 뭐하냐 이 새끼? 너무 아니란 거 아니냐 이거? 너무 아니란 거 아니야? 다이브가 좁혀지지 않을까? 에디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제를 모르는구만. 가지 말 걸 그랬어. 좀 아니란 판단이었어. 먹고 갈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앨리스가 bottom? 그러면 풀채굴. 럼블공. 야, 니 타워 쩔더라. 개새끼야. 맛있다. 어? 뭐야, 손 잘못 썼어. 약속의 시간이 왔다. 본인이 초강력해지는 시간이지. 너는 안 돼! 정신 나갔어, 지금? 내가 간다고! 와, 이걸 파밍하네?
소멸됩니다.
이걸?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겼다. 어? 일단 꿀 좀 먹어. 좋지 않은데? 와, 헤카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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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강력해. 쫄지마. 뭐하냐? 너 여진 없잖아. 너 여진 없는 찐따가 나대네? 이거야겠죠?
학살 중입니다.
여찐이 나대네? 막타.
아니 뭔 소리예요. 빨리 리콜 타가지고 씨에스 하나라도 더 먹어야지. 응? 내가 먹는 게 맞지. 얘는 어차피 지금 정글 돌 거잖아. 그지? 합리적인 선택이지. 어? 아 이건 아니지. 어. 뭐해! 나 선수 코르키라고. 아, 나 씨. 까불고 있어. 에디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들어와. 어? 폭탄 꾸러미. 오케이. 야, 야, 다이브 가자. 가자!
어?
뭐야? 폭탄 꾸러미 어디 갔어? 폭탄 꾸러미 어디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잠깐만, 폭탄 꾸러미 어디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디오. 아, 뭐야. 이거 왜 써? 야, 폭탄 꾸러미 어디 갔어, 방금? 안 먹었다고? 아, 나 분명히 눌러놓고 갔는데? 가자! 나와, 나와! 화 좀 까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뭐야. 뭐야! 우리 자야 괴롭히지 말라고! 우리 자야 괴롭히지 말라고. 간다! 어, 뭐야, 순! 오케이. 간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순 실풀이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바로 대말자전에 최적화된 박종호식 코르키.
제도를 파괴했습니다.
어? 선수원 가면은 질 수가 없어버리죠, 그냥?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 넥서스 잘 자라.
전설의
어?
아, 그러게 내 앞에서 말자 선픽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셨죠? 예, 저렇게 들어 눕는 픽 하면은 이런 근본 미드 라이너 만나면은 그냥 처참히 갈기갈기 참교육 당합니다. 픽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숨이 막힌대잖아. 호흡곤란으로 질식사 올 수 있으니까 어, 병원 꼭 가봐요. 마다마다! 어, 알콩달콩. 야!
오는 거 보니까 빵 난다. 일 표 그리고
야, 총우 센빠이. 마다마다!